사람의 아들이 영광에 싸여 모든 천사와 함께 오면 자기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이 사람의 아들 앞으로 모일 터인데 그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가를 것이다. 그때 임금이 자기 오른쪽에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찾아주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들으신 복음은 마태오복음 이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해당 챕터의 제목은 최후의 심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후의 그날이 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찾아갔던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신다라는 것인데요. 성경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따라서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더 많이 찾아가 주고자 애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 교정사목위원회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범죄가 발생하면 평범했던 사람이 피해자와 가해자로 나뉘게 됩니다. 교정사목위원회는 이 둘 모두를 하느님의 이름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들을 위한 해밀 모임이라는 이름의 모임이 운영되고 있죠.
범죄로 인한 피해자의 가족분들의 모임이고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교정사목센터에서 같이 모여서 미사하고 그리고 생활 나눔 하면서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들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고 가끔씩 이렇게 야유회도 같이 가면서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가해자들, 그러니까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위해서는 좀 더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도소나 구치소에 가서 하는 미사와 고해성사 등 이렇게 성사 활동들이 있고요. 수용자들을 위한 음악회나 조그만 음악 피정 같은 느낌으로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인성 교육들을 하기도 하는데 전문 강사분들을 섭외를 하고 또 교정시설 측에 보내드리고 필요한 비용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정시설 안에서도 사회의 축소판이어서 최소한의 비용이 없다 보면 수용 거실 안에서도 힘든 일들을 겪게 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불우 수용자들 위한 영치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한 번 감옥에 갇혔던 사람이 두 번 감옥에 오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출소자 자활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과가 있는 사람에 대해 싸늘한 시선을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회에서 자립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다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높아지는 것을 끊어내기 위해서이죠.
기쁨과 희망 은행이라고 해서 어, 출소하신 분들을 위한 이제 무담보 대출 은행이 있고요.
어, 보통 출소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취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에 여러 가지 제약이나 어려움들이 생기시기 때문에 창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출소가 얼마 안 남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전문 강사분들이 이제 창업 교육을 진행해주고, 그분들이 이제 출소하시고 나면 저희 쪽과 연결이 돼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을 한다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전문 심사 운영위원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면접도 진행을 하시고 심사를 까다롭게 거친 다음에 그 중에서 선택이 되신 이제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출소자 자활 사업으로 갈 곳 없는 출소자분들이 일정 기간 머무를 수 있는 평화의 집이라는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위원회가 교우들이 먼저 시작한 위원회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수용도 됐고 뭐 판결만 된 게 아니라 사형도 금방금방 됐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교도관 신자분이 그런 걸 보면서 아휴 어떡하나 그러면서 교리라도 조금이라도 알려주고 대세라도 주고 이제 죽여야, 죽어야 될 텐데 그러면서 돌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교리도 가르쳐주고 대세도 주고 그랬대요. 이제 근처에 있는 본당들이 그 소식을 듣고 야, 이거 우리가 좀 도와주자 라고 해서 나서서 자연스럽게 후원 조직이 이루어진 거죠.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김수환 추기경께서 아, 이건 공식적으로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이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 사월 이일 날 창립총회가 이루어졌고, 그때부터 이렇게 계속 신자들에 의해서 운영이 됐습니다. 무연고 사형수들이 있거든요. 아무도 시신을 인수를 안 하는 사형수들이 있으면 또 우리 봉사자들이 직접 인수하고, 지금도 봉사자들이 뭐 십여 년 계속 봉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직접 봉사하셔도 좋고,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 범죄 청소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막 시작한 범죄 청소년들, 막 이렇게 이탈한 범죄 청소년들을 만나서 멘토가 돼주셔도 좋고, 후원회원이 돼주셔도 좋죠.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시면 그러한 마음들이 전달돼서 우리 수용자들이 그 따뜻한 사랑을 받고 조금이라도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 변화가 사회를 좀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듭니다.